1. 공격이 시작됩니다.
해.
A 거점을
해. <laughs>
<laughs>
오씨.
쪼가 아니라 애쉬였네. 또 둔피야, 또 둔피야. 맨날 둔피야, 맨날.
컷.
와, 너 힐 못 받잖아. 네? 와, 나이스!
나이스!
<laughs>
이 뒤에. 아, 딸핀데. 겐지 딸핀데 까비.
나 못 맞췄어. 뒤에서 애쉬가 때려갖고. 위도 우리 거 아니었어?
아니야.
저거 이제 먹혔다. 내가 다시 먹었어.
나노강화제 준비됐다.
벌써?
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.
나 아직인데?
오!
와, 이걸 불사장치가? 큰일났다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좋아.
나이스! 예.
와, 아, 질 뻔했다.
좋았다, 야, 좋았다. 우와!
반갑다.
나쁜 놈들을 찾았어.
어?
거기다가?
아!
야, 잘 가. 오!
까비, 아깝고.
아, 저걸.
보통 이런 거 난 핵매탄 던져주는데.
이걸. 아유, 정말
뭐 할까?
아, 궁 찼는데. 아씨.
한조해야지.
아.
아, 미안. 그럼 뭐 할까? 젠야타 할게.
갑자기? 넌 문제가 아니었어. 다른 애들이 문제야.
뭐야, 밥 죽었네?
거점을 잃었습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야, 죽었어. 방벽 치워갖고.
아.
아무도 내게
<laughs> 야, 방벽.
타이밍.
야, 어떻게 내가 딱 나올 때 방벽 딱 치우고 위도가 딱 쏘냐 그때. 와, 나 진짜. <laughs> 타이밍 실화냐? 야, 바로 죽었잖아 너 때문에. 빨리 사과해. 대국민 사과해 빨리.
쏘리.
어, 오케이. 너 죽냐? 너 지금 치료 안 받고 있어. 오케이.
탱커 못하겠는데?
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.
똑같아도.
아나야 왜 앞에 있어?
뭐 해야 되냐? 그냥 감이 안 잡히네. 다 연습한 게.
오케이.
맞다.
야!
야, 그렇게 다 죽으면 어떡해. 한주가 이걸 뽀록으로? 어?
아니 잠깐만. 야 한조야.
응?
아나랑 맥크리는 그냥 좌클릭으로 잡고 나는 왜 폭풍화살 쓰는 거야 나한테는. <laughs> 씨발 새끼. <laughs> 이 나쁜 새끼. 개 나쁜 새끼네. 아니 갑자기 날 보자마자 바로 그냥 폭풍화살로 바꾸는데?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?
아니 들어가지 마. 아니 너 피해 없어.
아니,
친구야.
개딸피였는데?
누가? 대체 누가?
겐지가.
너가 딸피였어. 너가 지금.
나도, 아유. 야, 저 슈가 좀 나가라 그래. 아, 나갔네.
어? 바로 나가네. 내가 겐지궁 한번 막아줄게. 안 되면 죽여서라도 막을게. 알았지?
야, 애들 뭐 잘 쏴?
겐지궁 못 막았어. 쿨하지? 씨발. 근데 겐지궁을 한 게 없어. 나이스. 게이드.
막았어, 막았어.
그러면 내가 유지력을 한번 높여줄게. 너 죽지 마봐.
야, 잠깐만. <laughs> 디바 뭐하냐?
야 근데 아나가 너 안 봐줘 잘.
아. 어, 잘 봐주던데?
아니야 널 안 봐주고 있어.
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.
내가 근데 봐주기 힘든 거지.
아니 적극적으로 봐주질 않아 지금. 너 딱 눈에 보이면 봐주고 막 이래. 넌 봐주는 게 아니야. 당연히 당연히 줘야 되는 게.
나 지금. 야, 저 위도 뭐 이상해.
아니 위도 못 쏴. 내가 봤어. 내가 봤어.
이거는 왜 이렇게 애들을.
이 디바 왜 하루 종일 처먹고 다녀.
개핀데?
봐.
트레.
애씨. 아, 이거를. 아싸, 밥 잘못 뿌렸다.
오지마!
안 왔어, 안 왔어, 새끼. 안 왔어, 새끼야.
뭘 안 왔어요 지금. 나 피 100 이상 깎였어 새끼야.
<laughs> 야, 내가 더 갔었잖아? 너 죽었어. 알았어? <laughs>
<laughs> 이 새끼가?
그래서
맞는 말이야, 맞는 말이야. 오케이.
디바는 처먹는 게 뭔데? 펄스도 못 쳐먹고.
근데 방금은 펄스 각이 아니었어. 씨발 근데 존나 쳐맞는데? 아싸 맥클
제발 살려줘, 살려줘. 야, 자꾸 내 고지대를 내려오게 할 거야, 나를?
내려올 수밖에 없죠. 어쩔 수 없죠.
아, 나 진짜 이거. 아싸.
뒤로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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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빠져. 앞으로 빠져, 앞으로 빠져, 앞으로 빠져. 방벽 밖에서 나오지 마. 얘는 왜, 얘는 아 죽었다. 살았다. 맥클 잡았다.
내가 막고 있어.
나이스.
내가 몸으로 막고 있어. 나이스.
불사장치 있을걸? 응, 잡았다.
나이스! 좋았다. 깜깜한 좋았다.
죽었다, 죽었다, 죽었다.
<laughs> 너 살.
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 나 생존력 갑이야 지금. 미쳤어. 내 디바보다 더 잘 살아. 미쳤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!
다이너마이트.
이거 못 써서 다행이다 진짜. 아 뭐야! 보이네 여기가. 아 이거 내가 트롤짓 했네. 확캐리하고 트롤짓 했네. 아 너 죽는다 야. 야 뒤로 빠져, 뒤로 빠져. 뽕 받고 다시 가. 뽕 안 줘?
오케이, 트래컷.
뽕을 왜 다 잡은 다음에 써? 뭐야?
살리려고.
실화야? 아니 그냥 죽여도 됐었는데 그럼. 야 누가 때려, 누가 때려, 누가 때려!
<laughs> 누가 때려.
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근데 힐은 줬어야지.
야, 그거 당해.
아니 겐지 반사에 때릴 수 있어. 근데 힐은 줬어야지. 아니 왜 딜이 돈이야? 지금 딜러가 셋인데.
지금이야. 계속 지금이야.
뭐?
남은 시간 60.
아까부터 지금이었는데?
지금 스파이가 둘 이상 있어.
어, 잔다. 바티스트 잔다.
맥크리는 내가 계속 잡고 있거든.
아!
죽었다.
어?
어, 죽였다.
어, 이러면 다시 우리 편.
좋았다.
됐다. 야, 좆됐다. 와, 나이스.
쫄지마, 쫄지마, 쫄지마. 형 왔어. 내가 다 잡았어.
나이스! 파괴승, 파괴승. 좋았다, 좋았다. 콩콩 틀어 막자.
좋아, 난 이제 초월각만 본다.
탱커 안에 이 새끼.
어차피 아나궁 차니까 지금 들어가자. 지금 들어가자. 공채, 공채 들어가서 공채.
나이스.
뽕 못 주거든? 뽕 못 줘 지금. 나이스. 좋았다.
나이스!
좋았다, 좋았다.
승리.
실질근.
최고의 플레이.
근데 난 안 하면 괜찮던데.
2명, 3명 동시 처치.
와, 잘 쏜다.
와, 좋다. 나는 왜 막.